네, 방금 증명했던 공식 있죠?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증명 과정 자체는 시험에서 물어볼 일은 없고요. 갖다 쓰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편리한 도구로서만 얘를 생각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진짜 유용한 게 뭐냐면요. 지금 이 얘기는 내가 이제 일 다시 삼 번 같은 경우는 극대극소의 차이를 구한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지만, 아, 한마디만 더 쓸게요. 일 다시 삼 번은. 하나만 더 쓰자면은 얘는 이 차 함수에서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 있지. 그치? 이 차 함수가 막 이렇게 x축이랑 두 군데 만나고 여기가 우리가 흔히 알파, 여기 베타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알파, 베타는 네, 들어와 주시고, 음, 오케이. 자, 저기 부분이 그냥 육분의 마이너스 a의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고정이라고 생각하면 돼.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무조건이야. 예외 없어. 그냥 무조건 쟤라 생각하면 돼요. 자, 이게 진짜 유용한 게 뭐냐면 잠깐 이백육십사 쪽에 넘어와 볼래? 예제 이 번 쪽에요. 자, 예제 이 번 쪽에 우리가 뭐 저번에 다 하긴 했지만 예제 이 번에 일 번 문제 있잖아. 일 번 잠깐만 다시 한번 해볼게. 이거를 응용해가지고요. 자, 그럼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은 integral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영부터 삼까지 사, 절대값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 하고 dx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실제로 아래로 볼록 모양이고 x축이랑 영하고 이에서 만나는 부분인 거다. 그치? 우리가 그 예제 이 번에 일 번 같은 경우는 정적분을 삼까지 하니까 원래 여기까지 넓이를 구해야 돼. 그리고 얘는 절대값이니까 이렇게 튀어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여기 부분을 따로 구했어야 되는데 이거를 구할 때 정적분 공식을 따로 쓸 필요가 없다. 그냥 방금 썼던 얘 갖다 쓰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얘는 뭐냐면은 바로 쓸게. 봐봐. 요령 보여줄게요. 야, 요 이 차식의 이 차 항의 계수 누구야? 일이죠. 그럼 육분의 마이너스 일 쓰면 됩니다. 육분의 마이너스 일. 그리고 알파는 영이지. 베타 이지. 둘 빼면 얼마? 이죠. 그럼 이의 삼 승 때리면 끝나요, 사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예요. 근데 밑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인 거지. 근데 위로 올라오면 뭘로 바뀌어요? 플러스 삼분의 사가 되겠죠. 그래서 보면 계산 결과 보면은 여기 중간에 삼분의 사가 나오는 게 너네가 확인했을 거야. 그 얘 같은 경우는 정적분식을 굳이 쓰면서 할 필요가 없고 튀어나온 부분은 아, 육분의 마이너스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을 그대로 갖다 쓰면 된다 라고 이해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됐고 넘어가서 예제 삼 번. 자, 오늘 할 것들 중에서 예제 삼 번이 제일 귀찮긴 한데 예제 삼 번만 넘기면 끝나. 예제 사 번이랑 오 번은 날먹이에요. 네, 빨리 할게. 예제 삼 번에.
그리고 이거 따로 여기 숫자 바꾸기 푸는 시간은 오늘은 안 가질 텐데 나중에 너네가 숙제를 하면 되고요. 자, 예제 삼 번에 보시면은 에프엑스가 정의가 되고 있어. 자, 에프엑스가 식 두 개를 사용하고 있지. 자, 이엑스가 한 놈이고요. 나머지 한 놈은 마이너스 이엑스로 하기 잘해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범위가 나눠져 있지. x가 일보다 작다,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뭐 여기까진 괜찮다 쳐. 근데 정적분 하려고 봤는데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x, 어, 오케이. x까지는 괜찮아. 근데 마음에 안 드는 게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디엑스가 있을 거야. 됐니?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일단 당황스러운 점. 얘지. 일단 이 식을 해석을 해야 돼요. 근데 생각보다 쉽거든? 자, 일단 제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을 먼저 찾으라는 건데 아래 내려와서 한번 정리해볼게. 한번 이제 식을 써보자, 이거. 봐봐요. 자, 여러분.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기존에 했던 에프엑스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로 바뀌었잖아. 자, x축 방향으로 얼만큼 움직인 거야? 이만큼 움직인 거 아니에요? 맞네? 쟤는 그냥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움직인 거 아니야? 그럼 기본 요령이 뭐냐? 일단 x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그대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냥 저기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고 저기도 마이너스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이렇게만 맞춰주면 돼. x의 역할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대체를 한 것 뿐이에요, 일단은. 그런 다음에 x의 범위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범위가 x축 방향으로 얼만큼 움직인 거야? 일만큼 움직였을 거 아니야. 그럼 x에다가 얼마를 더한 거나 마찬가지야. 일을 더한 거나 마찬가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는 x 범위는 이보다 작거나 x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쓰면 됩니다. 이때는요. 자, 왜냐하면은 사실 이 식은요, 저기 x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대체하면은 원래 이렇게 썼어야 돼. 근데 이거 정리하면은 쟤잖아. 그리고 마찬가지로 엑스 마이너스 일로 대체했으면 얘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꼴이었는데 얘 넘겨가지고 x는 최종적으로 이 이상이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맞네? 어, 아, 그리고 적분 구간이 조금 틀렸네? 여기 integral 삼이래요. 삼이라 했으니까 이것만 좀 수정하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식을 한번 정리해 볼 건데요. 지금 이 상태 보니까 기준이 어디야? x가 얼마일 때 기준이니? 이일 때가 기준이지. 그래서 저기 정적분도 중간에 언제 끊으면 돼? 이에서 끊어놓고 식 두 개 나눠서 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하나씩 할게요. 자, 그럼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따로 끊고 더하기 integral 이에서 삼까지 따로 끊어가지고 한번 해볼게. 됐니? 자, 그렇게 해서 한번 할 건데요. 봐봐. 그럼 영에서 이까지는 위의 식이야, 밑에 식이야? 위의 식에 따르겠지. 이보다 작을 때니까요. 그리고 이거 전개하면 뭐야? 이엑스 마이너스 이고요. 그래서 x에 이 식이 들어온다 했으니까 x에 얘까지 곱해주면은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디엑스 이렇게 써버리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에서 삼까지는 밑에 식을 따르면 되잖아. 자, 밑에 식 전개해가지고 정리하면은 자, 마이너스 이 엑스에 플러스 육이 될 거거든. 그럼 다음에 그 앞에 또 x를 곱하고 있는 정적분인 거니까 x까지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dx 해버리면 될 것 같아. 네, 이게 나, 다 나눠주니까 계산만 조금 신경 쓰면 되겠다. 네, 계산 한번 해볼게. 얘 적분해서 말하면 몇 분의? 삼분의 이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에, 자, 적분 구간에 영부터 이까지인데요. 그냥 이만 집어넣으면 끝날 거야. 영은 의미가 없으니까. 자, 이만 들어가 볼게. 이 들어가면 이제 팔, 삼분의 십육. 십육 마이너스 사인데 계산하면은 삼분의 사가 되겠죠. 앞에 거의 결과는 삼분의 사가 충분히 나올 거고. 자, 뒤에 것도 정적분해서 얘기하면 되는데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x 세제곱 삼 엑스 제곱, 자, 이에서 삼. 이거는 계산 조금 신경 써야 되겠다. 조금 복잡하겠네. 삼 들어가면은 이십칠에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십팔. 삼 들어가면은 이십칠. 자, 삼 집어넣을 때 얘가 나오고요. 자, 이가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에 더하기 십이가 될 거야. 아우, 계산이 아주 불결해. 여기 이제 구가 되고요. 이거 계산할 때 십이는 삼분의 삼십육이니까 삼분의 이십. 그래서 얘네 빼면은 삼분의 칠이 뒤에 거의 결과고요. 둘이 뭐해? 합치라 했지? 그래서 합치면 삼분의 십일이 정답이 나올 겁니다. 네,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 네, 믿기지 않지만 진짜 맞았네요. 네, 정답이죠. 왜 맞았지? 나 분명 틀릴 것 같았는데? 나 계산 못해가지고. 네, 뭐 맞았대요. 네, 좋네. 다행이다. 자, 이쪽에 옆에 같은 식으로 한번 풀어보면 되는 건데 잠깐 하나만 짚어보자면 삼 다시 이 번에만 봐볼래? 삼 다시 이 번에. 네, 표현 바꾸기 하면서 그래프가 나와 있어. 너네 그래프를 보고 식 세울 줄 알아 몰라? 알죠? 자, 삼 다시 이 번에 식만 세우고 가자 그냥. 자, 삼 다시 이 번에 그래프가 기준이 딱 어디야? Y축에서가 기준이지. 자, Y축은 X가 얼마일 때예요? X가 얼마일 때? 영일 때잖아. 맞네? 자, 그럼 X가 <laughs> 영일 때인데 오늘은 뭐 대답이 아예 뭐 일도 안 나오네요? 뭐 기강 한번 잡을까? 한 명 시켜? 자, X가 영에서 기준인데 영보다 작을 때는 일자 모양이지. 그냥 이렇게 뻗어 있잖아. 무슨 함, 무슨 함수예요? 상수함수니까 그냥 얼마라고 하면 돼? 사라고 하면 되죠. 사. 그치? 그래서 영보다 작을 때는 그냥 식은 사라고 얘기하면 되고요. 영보다 클 때는 기울기가 있잖아. 근데 내려가잖아. X절편이 이고 Y절편이 사니까 그냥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사라고 잡아놓고 네, 똑같이 풀면 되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섞어서 주진 않고, 너네가 이제 거기 문제를 보면 알겠지만 원래는 정상적으로 에프엑스 주는 게 맞아요. 일부러 얘는 한번 꼬아서 먼저 설명을 해준 거야. 예제 삼 번 같은 경우는. 네, 그럴 필요는 없다. 이 정도 계산만 하면은 크게 어려울 건 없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넘어가서 네, 우리는 이제 그동안 너무 고생을 했고 그거에 대한 보상을 받을 때가 됐어. 이제 고생을 한 이유가 뭐냐면은 기본기는 갖춰야 돼. 정적분할 때 이상한 요령이나 요행을 먼저 배우면은 계산을 못하는 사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쌤이 이번에 숙제 나간 것도 차근차근 계산하는 요령 그런 부분은 잘 짚어볼 수 있게끔 해서 숙제를 냈던 거고, 이제 여기 예제 사 번부터는 이제 보상을 받을 시간입니다. 말목 시작이에요. 우함수, 기함수 얘기야. 정적분에서 우함수, 기함수 얘기야. 네, 그래서 쌤이 아까 비오비에서도 우함수, 기함수 다시 상기시켰잖아. 그쵸? 네, 예제 사 번 해볼게요. 예제 사 번에 들어가기 앞서서 이거 먼저 정리해보자. 우함수, 기함수. 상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우함수는 무슨 대칭이었네? 무슨 대칭? 우함수는요? Y 대칭이죠. 좌우 대칭이죠. 좌우 대칭. Y 대칭. Y축 대칭. 그리고 기함수는 아까 했듯이 무슨 대칭? 원점 대칭이다. 됐네? 기본 정의는 우함수랑 기함수의 정의는 다음과 같고요. 여기들의 성질이 다항함수에서는 다음과 같이 적용됩니다. 네. 우함수는 차수가 다 모였어. 짝수였어요. 모든 차수가 다 짝수였어. 우는. 기함수는 반대로 모였어요. 홀수였어요. 그리고 짝수 같은 경우에는 무슨 항도 포함이야? 상수도 포함입니다. 상수까지로 오케이. 왜? 상수는 영차고 영차도 짝수잖아. 영도 짝수니까. 괜찮네? 괜찮아요? 그리고 쌤이 이제 엄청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끔 그림 두 개를 그릴게. 우함수는 이런 모양이고요. 기함수는 이런 모양이고요. 그리고 쌤이 이제 여기서 어, X축을 그을 거고 우함수니까 Y축을 가운데다 그을 거고, 그 얘는 기함수니까 원점을 지나면서 X축 여기, Y축 이렇게 여기 두 군데 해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볼까 싶어. 예제 사 번에 들어가기 위해서, 얘 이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림 그려놓고 볼게요. 됐니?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쌤이 두 군데를 체크할 거야. 먼저 기함수를 해볼게. 자, 여기를 마이너스 A라고 하고 여기를 A라고 얘기할게요. 됐니? 괜찮아요? 그럼 마이너스 A부터 정적분하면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부분에 넓이가 생겨 안 생겨? 생기고요. A로 이렇게 내려와서 하면은 여기 부분에 넓이로 생겨 안 생겨? 생기겠죠.
됐니? 자, 그래서 쌤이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한번 얘기해 볼게. 첫 번째로요. integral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그리고 이 하얀색의 이 곡선 모양의 기함수를 쌤이 에프엑스라고 명칭할게. 자, 이렇게 하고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y는 에프엑스까지 분명히 쓰고요. 됐니? 자, 이제 결론을 말하시면 됩니다. 기함수에서 적분 구간에 마이너스랑 플러스가 그대로 딱 맞아 떨어지고 있지. 정도가 똑같지. 그럼 하나 물어볼게요. 원래 넓이는 어때야 돼? 넓이 자체는 같지. 다만 정적분은 부호가 있는 넓이라고 했어. 근데 이때 정적분은 양수예요, 음수예요? 음수지. 내려와 있으니까. y값이 음수니까 정적분의 값은 음수겠지. 근데 이쪽은 양수지. 근데 우리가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정적분한다 하면은 얘네 둘이 합쳐서 얘기해야 되잖아. 둘이 합치면 얼마가 되게? 영이 됩니다. 그래서 우함수, 아, 우함수 아니고 기함수는요, 무조건 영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f가 뭐일 때? 기일 때, 기일 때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정적분하면 그냥 짝 다 영 취급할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기라고 얘기한 거면은 차수가 다 모인 거. 홀수인 거는 계산할 필요가 아예 없다는 거야. 이제 반대로 우함수일 때 볼게요. 우함수. 그러면 얘를 이제 이 우함수를요, y는 gx라고 할게. 그러면 다른 함수니까. 자, y는 gx고요. 같은 식으로 적분 구간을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얘기한다 할게. 근데 우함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잘 봐야 돼. 이 부분 넓이가 두 군데 생기는데 실제로 넓이는 같을 거 아니야. 넓이는 같지. 그치? 근데 다만 왼쪽이랑 오른쪽의 넓이는 같겠지만 이쪽은 양수야, 음수야? 얘도 양수야. 위에 올라와 있으니까. 여기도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그럼 얘는 양수 똑같은 게 몇 개 있는 거나 마찬가지야. 두 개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gx의 dx 정적분을 한다 하면은 얘는 똑같은 게 두 번 나왔다는 거야. 영부터 a까지 gx의 dx 얘로 계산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치? 똑같은 게 두 번 나왔으니까. 이게 이것도 은근히 편한 게 뭐냐면요, 여기가 이제 뭐니까 영이니까 얘는 계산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도 그냥 얘 하나 집어넣고 두 배 하면 끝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는 무슨 함수일 때? 우함수일 때라고 얘기했고, 우라는 거는 무슨 차수일 때? 짝수일 때 이렇게 봐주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거를 이제 잘 습득했다면은 여기 예제 사 번에 날로 먹을 수 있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제 사 번에. 예제 사 번에 첫 번째로 에프 마이너스 엑스랑 에프엑스가 어떻게? 같다라고 나와 있어. 맞니? 그럼 f는 무슨 함수라는 거야? 먼저 우예요. 자, 우라고 하고 우라고 쓴 다음에 차수가 다 뭐다? 짝수다라고 일단 쓰면 돼. 모든 차수가 다 짝수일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맞니? 자, 그러면서 integral 하면서 integral 하면서 식의 값이 하나 있을 거야. 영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있는데 얘가 일단은 사래요. 아, 오케이. 괜찮아. 다 알겠어. 자, 그런 다음에 integral 하면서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막 물어보고 있을 거야. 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하면서 x 몇 제곱에? 세제곱에 x에 더하기 이에 에프엑스 디엑스를 했다라는 거예요. 맞니? 쪼일 거 없습니다. 날로 먹을 수 있어요. 날로. 네, 우리는 이제 가볍게 해먹습니다. 여기 F 밑줄 쳐줄래? F 밑줄 쳐요. F는 무슨 함수라 했어? 우라 했어요. 우라 했고요. 그냥 여기다 짝수를 칩시다. 얘는 짝수 차수예요, 무조건. 야, 그럼 생각해봐. 이 짝수 차수랑 삼 차가 곱해진다 쳐봐. 짝수가 될까 홀수가 될까? 짝수랑 삼 차가 곱하면 지수끼리 합이잖아. 그러니까 지수끼리 합이니까 짝수 더하기 삼 아니야? 짝수 더하기 삼은 짝수예요, 홀수예요? 홀수죠. 그럼 무슨 함수가 돼? 기가 되죠. 기가 되면은 적분 구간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때 계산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요. 그냥 영 됩니다. 그래서 x세제곱은 없애버리면 돼. 요놈과 얘네 할 때 차수가 홀수가 돼버리니까 기함수 취급돼가지고요. 정적분은 무조건 영 나옵니다. 여기도 몇 차야? 일 차지. 일 차랑 짝수. 지수끼리 합치면 일 더하기 짝수인데 짝수에서 뭘로 바뀌어? 또 홀수 바뀌니까 얘도 할 필요가 있고 없고. 얘는 얘만 하면 끝나요. 이만 남아요. 그럼 이는 밖에 나가 안 나가? 나가고 남은 에프엑스는 우함수라 했잖아. 적분 구간이 얘부터 얘까지라 했으면 두 배를 하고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돌려버리면 끝납니다. <coughs> 근데 얘가 얼마나 할까? 사라 했지. 그래서 사, 사 얼마? 십육이 그냥 정답이 된다는 거야. 쉽게 나오죠. 됐니? 자, 그럼 사 다시 일 번에 잠깐 한번 해볼래요? 연습용으로 사 다시 일 번에. 사 다시 일 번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사 다시 일 번도. <clears throat> 사 다시 일 번에 해보시고 똑같습니다. 완전.
사 다시 일에 f는 원래 기죠? 원래 나온 건 기지? 그럼 차수가 짝수라는 거야, 홀수라는 거야? 홀수죠? 그 원함수가 홀수니까 헷갈릴 수 있어서요. 너네가 먼저 나와 있는 조건에 x의 fx 정적분한 게 삼이라고 나왔지. 자, 그러면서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 그럼 x제곱이랑 f가 하면은 오가 될까 기가 될까? 뒤에 있는 식에서 x제곱이랑 에프엑스가 하면은 기, 어, 기가 되죠. 그럼 없어지겠지. 그치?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랑 에프엑스가 해도 기가 될 거고요. 그럼 남는 거는 삼 엑스에 에프엑스만 남지 않아요? 마지막에? 그럼 삼은 밖에 나갈 거고, 그리고 x에 에프엑스 해버리면 오가 되니까 또 두 배가 될 거고, 그럼 여섯 배에다가 문제 맨 처음에 나온 값이 삼이잖아. 육, 삼에 얼마? 십팔 되면서 네, 사 다시 일 번의 정답이 십팔이 되겠다. 네, 적응하면은 굉장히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예제 오 번. 주기 가지고 하는 건데 여기로 날먹입니다. 한 번만 잘하면 돼요. 자, 거의 다 왔어? 자, 예제 오 번에 보면은 조건 두 개가 있대. 가랑 나 조건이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조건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로 어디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이부터 어디까지? 이까지를 범위를 던져주고 이때 에프엑스는 절대값의 x제곱에 마이너스 사가 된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맞니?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얘는 주기, 주기를 던져주고 있는 것 같아. 주기가 얼마다? 그치? 주기가 사라는 게 나조건인 건 너네가 보자마자 알 수 있겠지. x 더하기 사가 에프엑스랑 같다라는 거잖아. 야, 그럼 생각해봐. 야, 문제에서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구하라 했니? 마이너스 이부터 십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하라고 했어. 근데 이렇게 한번 봐볼래? 주기가 사면은 우리가 예를 들면 지금 나와 있는 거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죠. 그 우리가 여기까지는 할 수 있지. 여기 있는 식 그대로 쓰면. 근데 주기가 사기 때문에 이퀄 같다 쓰고 이렇게도 써도 되지 않을까? 자, 그럼 주기가 사면은 여기 x 범위에다가 사를 더해도 상관이 있다 없다? 없어요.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 여기다 사 더하면 얼마야? 이부터 어디까지? 육까지고 같은 식으로 또 뭐 해도? 사 더해도 육이랑 십. 자, 그럼 생각해봐. 이렇게 의도한 이유가 뭐겠어? 얘네 세 개 다 더하면 얘 돼요? 안 돼요? 되지. 그러니까 얘는 다시 말해서 문제 마지막에 요구하고 있는 정답은요, 똑같은 게 몇 개 나온다? 세 번은 나온다. 그래서 얘 하나 구하면 정답이 된다. 근데 하나 봐봐. 마침 딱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예요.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절대값 없이 그리면 마이너스 이랑 이잖아, 제가. 맞니? 근데 절대값이니까 밑에 부분이 어떻게 돼요? 올라오겠어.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여기 아니니?
맞아요? 근데 여기 구할 때 더 이상 정적분식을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요. 아까 썼던 육분의 또 여기서 활용이 됩니다. 그거 쓰면 얘 생각보다 진짜 쉽게 풀려요. 바로 한번 보여줄게. 자, 육분의 식을 한번 쓸 텐데요. 자, 육분의 쓴 다음에 이차항의 계수가 누구니? 여기서 그냥 일이죠. 그럼 일 써요. 그리고 마이너스 붙여. 일단 붙여. 붙여요. 자, 그 다음에 알파는 누구야? 마이너스 이지. 베타는 누구야? 이지. 둘 빼면 얼마야? 사죠. 사의 몇 제곱? 세제곱하면 끝납니다. 그럼 이제 계산해볼까? 이거 하면은 얘 육분의 육십사고 약분하면은 삼분의 삼십이고 원래는 마이너스가 붙는 거잖아. 근데 우리는 마이너스를 쓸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요. 위로 올렸으니까요. 위로 올렸으니까 무조건 양수가 될 거라고. 그럼 얘 계산하면 얼마야? 하나가 삼분의 삼십이가 되겠지. 근데 얘가 똑같은 게 몇 번 나왔어? 세 번 나왔어. 정답 얼마? 삼십이가 되겠어. 끝. 됐어? 그래, 오늘은 딱 여기까지 했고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주간 테스트 한번 풀어볼 텐데요. 바로 한번 나눠드릴게요. 이번 거 좀 각 잘 잡아야 될 것 같아.